안녕하세요. 미국 주식 버드아이입니다. 안녕하세요. 자, 최근에 이제 다시 한번 지난번처럼 테크주와 좀 성장주가 이제 좀 많이 빠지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. 그때마다 좀 손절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이제 굉장히 많은 것 같은데, 일단은 IWM 러셀 2000 중소형주 지수죠. 이걸 보면은 굉장히 장기간 지금 박스권을 형성하고 있는 모습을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. 근데 뭐 만약에 저라면 그냥 제 생각에는 손절을 하려면은 여기서 지금 박스권 상단에 이제 가지 못하는 이걸 보고 요 구간에서 이제 손절을 하면 나름 괜찮은데, 지금 이미 박스권 하단까지 거의 다 왔단 말이에요. 그래가지고 이런 경우에는 이 박스를 완전히 이탈하는지 한번 확인하고 손절을 하겠다, 이런 기준을 세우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왜냐면은 이 박스권이라는 게 요 안에서 계속 주가가 논다는 소리잖아요. 지금 이제 박스권 하단까지 이제 다 왔기 때문에 물론 여기를 뚫고 내려갈 수도 있겠죠. 그거는 아무도 알 수 없지만 지금 고민이라면 한번 요 구간을 좀 지켜주는지 한번 좀 지켜보고 손절을 하는 게 맞지 않나, 좀 이런 의견을 드립니다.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는 거의 다 왔다고 생각해서 저는 이제 추가 매수를 하고 있는 상황인데, 지금 여기까지 왔는데 이제서야 손절하는 거는 좀 아니지 않나. 그리고 좀 스몰 캡 주식들, 레모네이드 같은 회사들은 러셀엔 안 들어가 있고 스몰 캡에 들어가 있잖아요. 스몰 캡 지수를 보면 아직도 하방이 좀 많이 열려 있다. 그래서 가지고 가려면은 조금 여유 자금을 가지고 밑에서 천천히 담는 전략을 사용하는 게 좋아 보입니다. 요즘에 주변에 이제 주변 제 지인들도 그렇고 이런 소형주에 투자해가지고 마음 고생하는 분들이 정말 많이 보입니다. 그래서 뭐 이게 어떻게 될지 뭐 아무도 알 수 없지만 그냥 오늘은 제 생각을 이제 전달하고 있고요. 매매하실 때는 항상 닥치고 나서 생각하는 게 아니라 미리 원칙을 정해 두셔야 주식시장에서 오래 살아남을 수 있다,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. 지금까지 버드아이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